안녕하십니까, 송암영입니다. 여기는 강원도 원주시 지정면 간현리에 위치하고 있는 두몽폭포수에 나와 있습니다. 두몽폭포인데 가을인데 조금 날이 가물어서 물이 조금밖에 흐르질 않네요. 여름 같으면 굉장히 많이 흐르고 넘치는 곳인데, 이 두몽폭포는 위치가 간현리 산 섬강을 끼고 있습니다. 원주시 서쪽으로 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남한강 지류인 섬강과 그 다음에 삼산천이 합류가 되어서 자리가 잡은 것이 바로 간현리 관광지 또는 간현리 유원지라고 합니다. 기암괴석과 왕창한 숲과 나무들이 잘 어울려서 멋진 폭포수를 이루고 있는데, 지금 조금 전 가을 날씨 늦가을인데 물이 말라서 조금밖에 떨어지지 않습니다. 여름에는 굉장히 물이 많고 넘쳐 흘러서 사람이 많이 모인 곳입니다. 조금 아쉽네요. 감상들 하십시오. 산들과 빼곡히 흐르는 물, 조용히 물 흐르는 모습이 가을의 정취, 늦가을의 정취를 맛볼 수 있습니다. 이 강원도 원주에 이렇게 좋은 간현리 산, 저희들이 이제 출렁다리를 다녀와서 지금 요거 간현리 두몽폭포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물이 좀 칼칼 흐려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